안녕하세요. 봉왈TV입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지만 굉장히 많은 숫자, 굉장히 방대한 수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빙성이 높아 보여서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이혼의 가능성을 유추할 수 있는 가장 큰 예측 요소가 무엇이냐? 바로 직장 내 성비라고 합니다. 직장 내 성비가 5대5 딱 똑같았을 때 이혼율이 가장 낮았다라는 그러한 연구 결과를 제시해 주고 있죠. 이러한 직장 내 성비가 무너지고 그에 따라서 지금의 현재 파트너보다 더 매력적인 이성이 나타났을 때 그 이성이 나에게 주는 그 유혹, 그것을 이겨내기가 어렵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혼이라든가 혹은 외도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 너무나 정확하고 맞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외도에 관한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연구 결과들이 하나같이 공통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넘버원 외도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당장 내 눈앞에 접근 가능한 이성이 있느냐 없느냐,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직장 내 성비가 남초나 혹은 여초 이런 식으로 성비가 쏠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성에게 둘러싸이는 경우가 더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이러한 상황이 시간이 계속 흘러서 반복이 되다 보면 결국 그러한 잉여 이성들이 내가 접근 가능한 이성으로 발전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런 사람들이 오피스와이프, 오피스 허즈밴드가 되는 거죠. 오피스코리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